아, 근데 님들 니플 꼭, 아니야. 님들도 씀? 니플 패치? 그 꼭지스를 가리기 위한 그거 쓰냐고. 전 안 쓴다고? 가끔 써요? 아니 근데 그거 약간 여름에 흰 티셔츠 입었는데 그 꼭지스만 이렇게 약간 삐져 나와 있을 수 있어. 으이? 근데 티를 두 개 입으면 덥고 꼭지가 뾰족해서 <laughs> 배를 붙인다고. 아, 좀 뾰족한 편이구나. 그럴 수 있지. 좀 뾰족한 사람들이 있어. 좀 뾰족한 사람들이 있어요. 그 약간 조금 항상 화가 나 있는 사람들 좀 있어. <laughs> 로켓 꼭지. 아, 근데 그거 이렇게 붙이면은 그 좀 덜 민망하지 않나? 아니 근데 이게 참 웃긴 게 뭐냐면 그게 약간 남자분들이 키가 있잖아요. 키가 있으면 <laughs> 대부분 이제 여자분들이 남자분들보다 키가 작으니까 약간 시선이 항상 <laughs> 눈이 있잖아요. 뭔지 알죠? 그 시선이 가는 방향에 항상 또 다른 눈이 있어. 아니, 나는 그것보다 꼭지 근처에 털이, 아, 그거까지 말 안 해줘도 돼. 미안하지만 거기까지 말 안 해줘도 돼요. 안 알고 싶어. 그건 말 안 해줘도 돼. 아니 근데 약간 여자들 그 보정 속옷 중에서도 그게 있거든요. 약간 누브라라고 해서 붙이는 그 갑바가 있어. 붙이는 갑바가 있는데 그것도 약간 뗄 때 아파. 이게 약간 뗄 때 약간 살이 좀 되게 이 뭐라고 해야 되지? 여름에 특히 하면은 이게 떼면은 약간 땀 차가지고 따가워. 이게 약간 뭐 할 때 많이 쓰냐면 저는 코스프레 할 때 되게 많이 썼어요. 코스프레 할 때 어깨가 드러나거나 약간 반팔인 거 입거나 좀 많이 파인 거 입으면 속옷이 보이니까 이제 그걸 쓰는 거지. 그걸 입으면은 이제 속옷을 안 입어도 되고 속옷을 입은 것 같은 효과가 있으니까. 드레스 입을 때 그거 써. 특히 막 그리고 웨딩 드레스 입을 때 많이 입어요. 웨딩 드레스 입을 때 많이 입고 연예인들도 약간 막 시상식 드레스 이런 거 할 때는 무조건 입어. 나 일명 찍찍이라고 불러, 찍찍. 그리고 그게 진짜 좀 안 좋은 게 뭐냐면은 그게 여름에 땀이 차거든요. 그래서 이게 약간 땀이 차는데 그 실리콘에 땀이 고여요. 나중에 그렇게 떼면은 <laughs> 땀이 고였던 땀이 이렇게 툭툭툭 흘러. <laughs> 그건 진짜 존나 간지럽고 막 덥고 지옥이야. 더럽다고? 좀 사람에 따라서 더럽다고 느낄 수도 있긴 하겠다. 사람에 따라서 좀 더럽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뭐가 성수인데? 아, 그런 반응이 더 싫어. 차라리 그냥 더럽다고 해주면 안 돼? 차라리 그냥 더럽다고 해줘. 아, 뭐야, 성수, 오우야, 막 가능 이런 거보다 차라리 그냥 더럽다고 해라. 그게 낫다. 한 잔 마시고 싶네. 아, 진짜 싫어, 씨발. 아, 혐오스러워요. 죄송한데.